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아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기아가 지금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 뭐 주봉 차트를 봤을 때는 이미 뭐 고점 뭐 십만 원, 십이만 원까지도 돌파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자, 제가 오늘은 차분하게 일봉 차트만 보겠습니다. 자, 이 기아의 일단 현재가 창을 보면은 코스피 이백 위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데 뭐 랭킹 한 구 위 정도 되나요? 지금 현대차보다 약간은 지금 아래에 있죠. 자, 오늘 근데 외국인이 또 상당히 많이 쓸어 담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자, 거의 뭐 개인들은 지금 기아를 계속 매도하고 있죠. 개인이 기아를 매도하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 시세 차익이 났기 때문에 매도하는 거죠, 지금. 근데 여기서 외국인이 계속 사들이고 있어요. 지금 뭐 한 달 내내, 뭐 두 달 내내, 뭐 석 달 내내 뭐 주구장창 사들이고 있죠. 그리고 기관도 뭐 웬일이냐 하고 뭐 덩달아 사들이고 있죠. 근데 개인이 던지는 건 외국인만 사-, 받아들인 게 아니라 기관까지 받아들이니까 이 주식이 지금 사고 싶어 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것도 외국인과 기관들이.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 헤지펀드들이 상당히 많이 사들이고 있어요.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뭐 씨엘에스, 이거 뭐 특히 메릴린치 쪽에는 뭐 한 개인이 어, 기본 한 삼억 정도는 있어야 계좌를 만들어줘요. 자, 이렇게 금융 쪽에서도 지금 웬 떡이냐고 계속 사들이는 거예요. 지금 보험 쪽에서도 사들이고 투신에도 지금 사들여요. 이 사들이는 기간이 벌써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여기서 또 보면은 이 연기금, 이 국민연금에서 굉장히 많이 또 사들이고 있어요. 아, 이 저도 국민연금 많이 냈지만은, 아, 이 지금 연기금에서 기아차를 왜 이렇게 많이 사들이는지, 아, 굉장히 좀 의문점입니다. 지금 이러다 보면은, 아, 연기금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지분을 또 확보하려고 하는지. 자, 그리고 사모펀드에서는 약간 주춤하네요. 자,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과 금융과 보험과 투신과 연기금에서 모두 사들이고 있는데 개인만 계속 던지고 있다. 왜 던집니까? 도대체 기아를 던질 이유가 없는데 지금 던지고 있어요. 시총이 지금 삼십오조예요. 테슬라가 지금 뭐 우리나라로 육백조 간다잖아요. 오백조 간다잖아요. 오백조만 해도 이게 지금 테슬라의 십 퍼센트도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최소한 이게 시총이 한 칠십조 정도는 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안 가고 있다. 이렇게 보면은 외국인 지금 보면은 모건 스탠리가 지금 오늘은 일 위 했네요. 지금 자, 이렇게 모건 스탠리가 매수를 엄청나게 지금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이런 종목은 쉽게 매도할 필요가 없어요. 끝까지 가는 거예요, 지금 기아는. 자, 우리가 그래도 재무제표를 한번 조금 보고 가자고요. 재무, 에, 재무 비율을 한번 봐야 되겠어요. 안정성 비율 이렇게 하는데 안정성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유동 비율을 한번 봐야 되는데 이게 이백 퍼센트가 이상이 돼야 돼요. 그래야 양호하다 이렇게 보는데 지금 백삼십사 정도 나왔으니까 기아가 약간은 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당좌 비율이 이게 이백 퍼센트가 넘어야 돼요. 근데 지금 양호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구십팔 정도 되니까 지금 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부채 비율은 백 이하가 돼야 돼요. 아주 좋아요. 지금 팔십칠. 지금까지 백이 넘어간 적이 거의 없죠. 백이 정도 되면 뭐 백이라고 안정성으로 볼 수가 있죠. 아주 양호하다. 유보율이 있는데 이거는 천이 아, 넘어가야 돼요. 근데 지금 뭐 기아 보면 오 년 연속 지금 뭐 천이 넘어가고 있다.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다섯 개 번째 이자 보상 배율이라고 있는데 여기 지금 일 이하면 아주 안 좋아요. 이 정도만 돼도 아주 양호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오, 뭐 십, 팔, 이십구, 삼십일까지도 나오고 삼십일 정도 나오고 있으면은 이 기아가 현금을 어마어마하게 쌓아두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뭐 대출을 뭐 은행에서 금융기관에서 한 삼십 조 정도를 대출을 받았다. 지금 시총이 삼십오 조인데 삼십 조 정도 대출을 받아서 신규로 지금 공장을 계속 증설하잖아요. 완성차 하나 증설하는데 보통 사 조 정도 들어가잖아요. 이 사 조를 보통 뭐 세 개, 네 개만 만들어도 한 십 조 정도는 금융기관에서 돈을 빌려와야 돼요. 십 조를 빌려와도 그 이자를 다 내고도 현금이 지금 쌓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외국인들이 왜 이 주식을 사들입니까? 기아를. 그만큼 기, 기아가 지금 매출액도 좋고 영업이익도 좋고 순이익도 좋다. 영업이익이 제조업이 보통 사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지금 기아가 보통 팔 퍼센트 정도 나와요. 앞으로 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는 것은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다. 이미 공장이 완성차 공장이 뭐 전 세계 글로벌로 해서 뭐 앞으로 이십 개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 지금도 현재 열 개가 넘잖아요. 국내, 국내에서도 이미 완성차 업체를 나오고 있고, 자, 이십사 조 정도를 투자를 해서 지금 어, 십 년도 안 남았죠. 지금 한 칠 년 정도 이십사 조를 투자를 해서 지금 계속 매출액을 올릴 가능성이 있다. 정부도 밀어준다잖아요. 앞으로. 지금 윤석열 정부가 지금 한 사 년 앞으로 남았죠. 사 년 동안 기아를 밀어준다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근데 개인들은 계속 파는 거죠. 왜? 짜장면 한 그릇 벌려고 먹으려고 지금 탕수육도 먹을 수 있고, 이제 중국집 가면 코스 요리 있잖아요. 코스도 먹을 수 있는데 지금 이 짜장면 한 그릇에 우리가 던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기아를 던지면 안 되죠. 목표 주가는 단기적으로 봐도 한 십만 원 이상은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장기적으로는 한 삼십오만 원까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전고점이 한, 전고점은 아니고 과거의 고점은 한 삼십오만 원인데 거기까지는 돌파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기아에 대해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